안녕하세요. 슈퍼바 리뷰 채널에 오신 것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모델은 바로 2026년형 K2 블랙팬서입니다. 한국을 대표하는 차세대 주력 전차인 K2 블랙팬서는 이미 세계적으로 가장 첨단 기술을 집약한 전차라는 평가를 받고 있는데요. 이번 2026년형 모델은 외관부터 성능까지 모든 면에서 대폭 진화하며 미래 전차의 기준을 새롭게 제시하고 있습니다. 우선 외관부터 살펴보면 전통적인 전차 디자인을 벗어나 한층 세련되고 낮은 실루엣을 유지하면서도 강력한 장갑을 탑재했습니다. 차체 전면과 측면에 장착된 최신 복합 장갑은 대전차 미사일과 고위력 포탄을 견뎌낼 수 있을 정도로 강화되었고, 외부 컬러는 블랙과 매트 질감을 결합해 전장에서 압도적인 존재감을 뽐냅니다. 이는 단순한 무기라기보다 하나의 상징적인 전투 플랫폼이라는 느낌을 줍니다. 실내에 들어가면 완전히 달라진 인테리어가 눈길을 끕니다. 2026 K2 블랙팬서는 단순한 조종석을 넘어 항공기 수준의 디지털 콕핏 구조를 갖추었습니다. 조종수와 포수, 그리고 지휘관이 각각 독립된 대형 디지털 디스플레이를 통해 상황을 직관적으로 파악할 수 있으며 음성인식 기반 시스템 덕분에 조작 속도와 효율성이 크게 향상되었습니다. 내부는 방탄 보호가 강화되어 안전성이 높아졌고 충격 흡수 설계가 적용되어 격렬한 전투 상황에서도 안정적으로 임무를 수행할 수 있습니다. 또 냉난방 조절 장치와 인체 공학적 좌석이 탑재되어 장시간 작전에도 승무원의 피로도를 줄여주는 것이 특징입니다. 성능 부분에서는 더욱 놀라운 발전을 보여줍니다. 1. 500마력급 신형 디젤 엔진과 하이브리드 모듈이 결합된 powertrain은 강력한 출력과 효율성을 동시에 구현합니다. 최고 속도는 시속 70km 이상으로 기존 모델보다 한층 향상되었고 산악, 지형과 도심 전투 환경에서도 민첩하게 기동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추었습니다. 능동형 서스펜션 시스템은 지형에 따라 자동으로 차체 높이를 조절하며 은폐와 방어 능력을 동시에 높입니다. 이는 세계 전차 중에서도 독보적인 기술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무장은 120mm 활강포를 기반으로 하지만 자동 장전 시스템이 새롭게 적용되어 발사 속도가 빨라지고 정밀도가 향상되었습니다. 신형 포탄과 유도탄 발사 능력이 추가되면서 공격 범위와 위력이 한층 강화되었으며 드론과 연동 가능한 네트워크 전투 시스템도 갖추고 있습니다. 적외선 탐지 센서와 레이저 기반 방어 시스템, 그리고 능동 방어 장치가 결합되어 적 미사일과 포탄을 실시간으로 차단할 수 있어 방어력은 세계 최고 수준에 도달했습니다. 사실상 단순한 전차가 아니라 하나의 전자전 플랫폼이자 미래형 무기체계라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K2 블랙팬서는 한국 방산 기술력이 만들어낸 자부심이기도 합니다. 독일의 레오파르트2나 미국의 M1 에이브럼스와 비교해도 전혀 뒤지지 않으며 오히려 기동성과 전자장비 면에서는 한 발 앞섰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특히 해외 시장에서도 큰 주목을 받고 있어 노르웨이와 폴란드 등 여러 국가가 도입을 검토하거나 계약을 체결한 바 있습니다. 한국이 세계 전차 시장에서 확고한 입지를 다질 수 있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가격에 대해서도 살펴보면 2026년형 K2 블랙팬서는 대당 약 90억 원에서 100억 원 수준으로 예상됩니다. 단순히 가격만 놓고 보면 고가처럼 보일 수 있으나 여기에 탑재된 첨단 기술과 전투력 전체를 고려한다면 오히려 경쟁력이 충분합니다. 글로벌 시장에서 유럽산 전차나 미국산 전차가 비슷하거나 더 비싼 가격대에 판매되는 것을 고려하면 K2 블랙팬서는 가성비와 기술력 모두를 갖춘 전차라 할 수 있습니다. 또한 이 전차는 단순한 현재형 무기가 아니라 미래지향적인 업그레이드 가능성까지 열려 있습니다. 인공지능 기반 전장 분석 시스템과 무인 전투 모드의 적용 가능성이 검토되고 있으며 드론과 자율주행 기술을 결합한 새로운 전술 운용 개념도 실험 중입니다. 이는 앞으로의 전쟁 양상을 완전히 바꿀 수 있는 혁신적인 발전이라 볼 수 있습니다. 종합적으로 2026 K2 블랙팬서는 단순한 신형 전차가 아니라 전장의 패러다임을 바꾸는 혁명적인 무기입니다. 강력한 외관과 첨단 인테리어, 직관적인 조작 체계와 압도적인 속도 및 기동성, 그리고 미래지향적인 무장과 방어 시스템까지 모든 요소가 결합되어 한국 방산 기술의 정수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슈퍼바 리뷰에서 소개해드린 K2 블랙팬서는 한국이 세계 방산 시장에서 중심적인 역할을 할 수 있음을 입증하는 상징적 존재입니다. 앞으로도 더 많은 혁신적인 무기와 차량 소식을 가장 빠르게 전해드릴 테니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알림 설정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